드디어 도비가 자유로워졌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남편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출근과 마지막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마 업로드는 내일이나 돼야 할 것 같은데, 원래는 퇴근하면서 밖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요즘 날이 짧아져서 그런지 일찍 어두워져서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제는 송별회를 했는데 아주 막 술을 부어주더라고요. 술도 원래 잘 못하는데 계속 주고 또 많이 줘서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퇴사 선물도 하나 받았어요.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물어보길래 SSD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삼성 포터블 SSD T5 500기가짜리를 선물로 사다 줬어요. 원래 조금 필요해서 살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조금 비싸서 망설이고 있었어요. 근데 때마침 선물을 사준다고 하길래 냉큼 골랐습니다. 500기가 완전 작고 완전 가벼워요. 최고. 대신 아침에 너무 피곤해서 면도도 못했습니다. 원래 씻어도 티가 많이 안 나는 사람이라서 뭐 안 씻어도 씻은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하는데, 그쵸? 생각난 김에 면도나 하나 해야겠다. 이거 여행 다니면서 쓰려고 올리브영에서 샀습니다. 필립스 거고요. 뭐 할인 행사해서 뭐 26,000원 얼마였나? 주고 산 것 같아요. 크기도 작고 충전도 마이크로 5핀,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랑 호환이 돼서 좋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당연히 방수는 안 돼요. 어쨌든 뭐 마지막 날이라고 해서 보통 날과 뭐 특별히 다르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평소처럼 출근하고 평소처럼 놀다가 평소처럼 퇴근을 했어요. 제가 원래 뭐 워낙 일을 열심히 하는 편이 아니라서 아마 제 빈자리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 개인적으로 달라질 게 있다면 매일 이제 출퇴근하면서 탔던 3330번, 3500번 버스를 이젠 탈 일이 없다는 거. 생활 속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루틴인데 이제 이 루틴이 없어지는 거죠. 또 사무실 단톡방을 나갈 건데 단톡방을 나가면 카톡 알림이 많이 줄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조금 더 제 자신한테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여행에 더 집중하고 제가 원하는 제 꿈을 위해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거. 뭐 이미 얘기했지만 저는 뭐 회사에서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귀찮은 건 되도록이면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원래 보통의 퇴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퇴사하기 전날이나 퇴사하는 날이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면서 이제 회사 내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메일을 이렇게 감사 메일을 돌리는데 저는 또 이게 귀찮아서 안 했습니다. 아마 뭘 물어보려고 저를 찾으시면 얘가 어디 갔지? 하고 그제서야 얘가 그만뒀거나 하고 이제 알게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이제 마음껏 기를 수 있습니다. 쪼는 제발 좀 머리 기르지 말라고 하는데 이때 아니면 또 언제 머리를 기르겠어요. 그리고 뭐 금전적인 부분은 돈이야 원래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는 놈은 계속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보다 일상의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꽤 있는 것 같아요. 은근히 많네요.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해서 제일 아쉬운 건 뭐냐면 제가 매일 놀리던 우리 과장님을 이제 더 이상 놀릴 수 없다는 거. 하루에도 한 10번씩은 제가 놀리는데 이제 놀릴 수가 없네요. 오늘 조금 더 많이 놀려드리고 왔어야 되나 봐요. 저는 아쉬운데 아마 우리 과장님은 아주 행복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회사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실 일은 없겠지만 직접 뵙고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을 통해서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잘 되라고. 잘 새겨 듣겠습니다. 회사에 있으면서 정말 여러모로 많이 배웠어요. 좋은 것도 배웠고 뭐 나도 저래야지 하는 것들도 많이 배웠고 나는 절대 저러지 말아야지 하는 것도 역시나 많이 배웠어요. 회사 생활 4년 2개월 정도 했는데 절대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는 어떻게 하면 좋지? 안녕!